참 뵙기 힘든 분들이에요. 언니네이발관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언니네 이발관의 이석원 씨 그리고 전대정 씨 모셨습니다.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. 티비에 나오기 힘들게 생겼죠. <laughs>
언니네이발관 하면 정말 인디 밴드 그 산 증인이라고 할 수 있죠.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우리나라에서 인디 밴드라는 말을 처음 쓰기 시작했을 때 그 선구자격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한 십 년이 넘었어요 벌써, 그죠?
어, 저희가 그 지난달 칠월 이십구일이 저희 라이브 데뷔한 지 십일 년 되는 해고, 예, 올 십일월 달이 앨범 데뷔한 지 십 년.
네. 십일 년. 아, 십 년.
예.
십 년 동안 언니네 이발관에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을 것 같아요. 멤버도 많이 바뀌고, 음, 뭐 기억나는 뭐 삼 대 사건 뭐,
일대 사건은 십 년이 됐는데 제가 사실 카메라 공포증이 있어요.
어,
그래서 인터뷰 되게 좀 무서워하고, 그래서 아직도 카메라에 적응이 잘 안 돼요.
네. 그건 저도 그래요.
그래서요?
<laughs> 네.
그래서 관객들을 똑바로 못 보겠어요. 그런 게 있고, 이대 사건도 저희가 이 집 내고, 아, 이 집 후일담 앨범 구십팔 년도에 냈는데 그 망했어요. 그래서 삼 년 동안 <laughs> 왜? 재밌으세요?
아니.
<laughs> 한 번도 망해보신 적 없으시죠?
<laughs> 아니 뭐, 네, 이 집 앨범이 다른 앨범에 비해서 좀, 어, 반응이 좀 그랬다.
예, 되게 많이 안 좋았어요. 그래서 한 삼 년 동안 음악 못하고 회사 다니고.
네.
예.
어, 그래야 할 정도로.
예.
그러다 다시 삼 집을 냈을 때 각오랄지 어떤 그런 포부가 남달랐을 것 같은데.
어, 그게 안 망해본 사람 잘 모르는 심정인데, 그, 예, 되게, 저로서는 되게 어, 약간 좀 절치부심하고 만들었던 앨범이 그 이천이 년도에 꿈의 팝송 앨범이었어요.
어. 그런데 그 참 인기 많았잖아요.
<laughs> 그냥 조금 있었어요.
음.
예. <laughs> 우리 대정이한테도 뭐 좀 물어봐 주세요.
어, 왜 나온지 모르겠어. 어. 반갑습니다.
<laughs> 사실 제가 질문을 뭐 이석원 씨한테 특정으로 드린 건 아닌데 혼자서 다 얘기해 놓고서
네, 근데 제가 할 말은 없, 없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
아. <laughs> 전대정 씨는 언제부터 언니네이발관에 함께 합류를 하셨습니까?
예, 저는 이천이 년도에 합류하게 됐죠.
자, 그럼 다음 노래 듣죠. <laughs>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를 청해 들어보려고요. 이천이 년의 시간들이라는 노래.
감사합니다.
이 노래 들으면서 언니네이발관과는 어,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또 나와주실 거죠? 네.
아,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나와서 예, 좋은 노래 들려드릴게요.
네. 음. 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